흔들릴 수 있으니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늘과 구름, 그리고 꿈이 있는 하늘정원. 영남 알프스 얼음골 케이블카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안전과 쾌적한 운행을 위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블카가 운행하는 동안에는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고 서 계신 분들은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많은 승객들이 이용하는 공간이므로 큰 소리로 대화하거나 주변 사람들이 불쾌할 수 있는 행동은 자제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곧 조금 내려왔는데 말, 내려오지 말래. 그치?
비가 너무 많아. 여기 바람이 나오고.
이거 에어컨 바람 아니지?
어, 아니.
자연 바람이지?
자연 바람.
우와, 진짜 시원하네. 에어컨 바람인 줄 알았어.
응, 나도.
맞지?
근데 안 들려.
괜찮지?
근데 케이블카가 되게 빠르다.
김주가 기분이 좋으니까 엄마도 기분이 좋네. 엄마도 기분 좋으니까 엄마도 기분이 좋네.
얘는 안 무서워?
들어가서 양말 좀 사야 되겠다.
난 아빠는 요거밖에 안 해. 라이트는 내가 맨날 이렇게 가지고 여기를 자꾸 봤잖아. 이렇게 열어. 쫀쫀하게.
내, 어, 내려온 바람이 이제 안 차가워졌다.
그러게.
완전 다르다. 바람.
아니, 아빠 바람 안 나오지 이제. 어, 이제
나, 나오는데.
근데, 어, 근데 차가운 게 좀 다르다.
미안해. 어. 저기는 엄청 시원했는데 여기가.
어, 발이 시릴 정도의 차가움.
어. 뭐 저거 막 흔들려.
음.
이제 곧 우리 케이블
이제 곧 우리 케이블.
지금부터 얼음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시 케이블카 운행 방향의 좌측에 화강암으로 형성된 협곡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협곡이 바로 실해빈곡이라 불리며 천연기념물 제이백이십사 호로 지정되어 있는 얼음골입니다.
음, 저쪽에.
천왕산 해발 육백 미터 지점에 자리 잡은 얼음골은 삼복더위에 얼음이 얼고 처서가 지날 무렵부터 얼음이 녹는 신비로운 이상기온지대입니다. 약 삼천 평쯤 되는 이 돌밭에는 유월 중순부터 바위 틈새에 얼음이 얼기 시작하여 여름철 더위가 심해질수록 얼음이 더욱 많아지고 가을철에 접어들면서 얼음이 녹기 시작합니다. 겨울철에는 바위 틈에서 약 십오 도에 달하는 더운 김이 올라와 계곡에 흐르는 물도 얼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름철 바위 틈새 평균 기온은 영 점 이 도이며 계곡에 흐르는 물은 사 도에서 팔 도로 매우 차갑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예전만큼 얼음이 얼지 않지만 계곡 입구에 들어서면 시원한 얼음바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얼음골 안쪽으로는 가마불 협곡과 폭포가 자리하고 있어 천혜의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밀양의 삼 대 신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케이블카 진행 방향 좌측에 보이는 화강암 협곡에 위치한 얼음골 계곡을 비롯하여 사명대사 비석과 만어사 경석은 밀양의 삼 대 신비로 유명합니다. 먼저 밀양시 무안에 위치한 사명대사 비석은 국가에 큰 사건이 있을 때 비석 표면에 땀방울이 맺혀 흐르는 신비로운 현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나라와 결의를 염려하는 사명대사의 영험이라 하여 신성시하고 있으며 일명 땀 흘리는 비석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만어사는 삼랑진 만어산에 위치하고 있으며 만어석이라고 하는 고기 형상의 돌들이 지천에 널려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만어석을 두드리면 신기하게도 종소리와 새소리, 목소리가 난다고 하여 이 돌들을 종석이라고도 합니다. 만어사의 운해는 밀양의 팔경 중의 하나로 봄비 내리는 날 새벽녘에 피어오르는 안개는 주변 경관을 바다로 만들어 장관을 이루게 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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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저.